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광주광역시에 살고 있는 스물네 살 찐이로 활동한 변하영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조선대학교 K컬처 공연기획학과 충의기획단 안성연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이제 목포에서 태어나고 지금은 서울에서 살고 있는 스물아홉 살 김영동입니다.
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진짜 일주일에 두 번씩 친구들이랑 나와가지고 스티커 사진 찍었던 기억이 정말 나, 기억에 남습니다.
제가 충장로에서 알바를 하고 있어서 항상 출근할 때 그리고 퇴근할 때 늘 다니던 익숙한 길이라고 생각합니다.
아, 여기 우다방이 제일 생각이 많은데요. 학창 시절에 친구들과 이쪽에서 정말 많이 놀았던 걸로 기억합니다.
제가 십 대 시절에 친구들이랑 추억을 쌓으러 나왔던 충장축제에 제가 사람들에게 추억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기획하고 있다는 게 좀 새롭고 정말 뿌듯합니다.
저에게 충장축제는 항상 출퇴근할 때 그저 지나다니기만 했던 충장로라는 거리를 저의 청춘의 한 페이지로 새롭게 그려나갈 수 있도록 만들어준 축제라고 생각합니다.
제가 이제 십 년 전에 이쪽 거리를 많이 걷게 되었는데 그때는 이런 행사를 즐기지 못했어요. 근데 지금 제가 이 행사의 일원으로서 참여를 하게 되고 이곳을 다시 걸으니까 너무 감회가 새롭습니다.
우리가
우리가 만들어가는
우리가 만들어가는 추억.
만들어가는 추억!
어, 세종시에 사는 지만수고요. 제 저는 김정화입니다.
일곱 살 김소원이에요.
저는 육십 대 후반이고요. 미국에서 왔어요.
기대 이상이고요. 이런 행사에 저희가 어, 초대돼 가지고 결혼식을 할 수 있었던 게 정말 인생 최고의 날이 아니었나 싶습니다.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드립니다.
행복한 추억을 만든 것 같았어요.
이렇게 그 페스티벌을 함으로 해서 좋은 길을 얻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앞으로도 함께할 추억!
앞으로도 함께할 추억.